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주 쉬운 쑥튀김을 해보겠습니다. 욕심 없이 먹을 만큼만 캐온 쑥을 다듬으면서 없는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를 했지요. 잠이 깨어 문 밖에 나갈 수 있었다는 거, 마음껏 둘러앉아 함께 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들, 감사가 있어야 했는데 우리가 너무나 당연한 거 감사할 줄 모르고 살았죠. 그런데 지금 마스크 없이도 마음껏 살아, 살고 그 활보했던 지난 날들이 얼마나 많은 축복이 날들이었는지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감사한 거 있죠. 쑥 다듬으면서 이 생각 저 생각 들었습니다. 어, 가지지 않은 거에 대한 그런 불안함, 초조함, 그런 것들이 하늘과 바람과 땅과 들과 산, 공중에 나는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을 거저주셨음에도 감사하지 못하고 그저 나와 다른 매만 상처받고 없는 것에만 집착하고 주어진 감사의 조건들을 느껴보지도 못한 채 살아가는 나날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냥 소중한 거, 내가 아침에 일어남이 감사하고 물 먹을 수 있는 입을 주심이 감사하고 이제라도 그런 거 느껴보고 만져보고 감사해보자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아직도 코로나로 잃은 것보다 남아있는 것을 감사하는 조건들이 더 많으니까 감사해야 되겠죠. 튀김 그 쑥 본연의 자체를 드시고 싶으면 물 한 컵에다가 튀김가루는 한 컵 조금 모자라게 넣으시면 되겠고요. 고요. 또 옷을 조금 입히시고 싶다면 물 한 컵, 튀김가루 한 컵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쭈르륵 흐르는, 흐르는 정도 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저는 튀김옷 많이 입히지 않고 쑥 맛을 느끼기 위해서 그냥 먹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튀길 때 이렇게 넣어서 물방울이 잦아들면 한번 뒤집고요. 젓가락에 딱딱함이 느껴지면 꺼내주시면 다음 날에도 바삭바삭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우면서도 하지 않는 게 쑥튀김인 것 같죠. 이렇게 흔한 재료인데 사람들이 너무 놀래더라고요. 튀겨드리면 너무 어, 그냥 대접받는 느낌이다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싸고 어, 지천이 쑥이잖아요. 도시에서는 그 마트에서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쑥튀김 한번 해보시면 어, 사랑받으실 거예요. 이렇게 봄이면 사각사각 소리 나는 그 튀김, 정말 봄에 꼭 먹어야 되는 튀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거저받는 게 너무 많지요. 아주 그 뿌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쑥들이 쑥쑥 봄을 어떻게 알고 태어나는지요. 그죠? 어, 신기할 따름입니다. 튀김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 감사하겠습니다. 멀리 안 나갈게요. 감사합니다.